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깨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내가 에브라임에서 병거를 없애고 예루살렘에서 군마를 없애며 전쟁할 때에 쓰는 활도 꺾으려 한다. 그 왕은 이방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그의 다스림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너에게는 특별히 너와 나 사이에 피로 맺은 언약이 있으니 사로잡힌 내 백성을 내가 물없는 구덩이에서 건져낼 것이다. 사로잡혔어도 희망을 잃지 않은 사람들아, 이제 요새로 돌아오너라. 오늘도 또 말한다. 내가 네게 두 배로 갚아주겠다. 유다는 내가 당긴 활이다. 에브라임은 내가 먹인 화살이다. 시온아, 내가 네 자식을 불러 세워서 그리스의 자식을 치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용사의 칼로 삼겠다. 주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화살을 번개처럼 쏘실 것이다. 주 하나님이 나팔을 부시며 남쪽에서 회리바람을 일으키며 진군하신다. 만군의 주님께서 백성을 보호하실 것이니 그 백성이 원수를 섬멸하여 무림에 돌 던지는 자들을 짓밟을 것이다. 백성은 그들의 피를 포도주처럼 마실 것이며 그들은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로 흠뻑 젖은 제단 뿔과도 같을 것이다. 그날에 주 그들의 하나님이 백성을 양떼같이 여기시고 구원하셔서 그들을 주님의 땅에 심으시면 그들은 왕관에 박힌 보석같이 빛날 것이다. 아, 그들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총각들은 햇곡식으로 튼튼해지고 처녀들은 새 포도주로 피어날 것이다. 아멘. 어, 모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이 모두 평안하기를 어, 바라죠. 우리 모두는 평화를 원합니다. 가정에서도 또 일터에서도 교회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항상 평안하신가요? 아니면 우리의 마음은 늘 전쟁 중이신가요?
캐나다의 가족들을 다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의 생활이 불안정하고 또 하는 사업이 마음과 같이 안 돼서 어려움이 계속되고 경제적으로는 안정이 되었는데 자녀와의 관계가 어렵고 심지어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 불편함이 있는 상태가 이어지면서 우리 마음의 상태는 늘 전쟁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때는 나 자신의 그런 모습을 자주 보게 되면 나의 모습에 지칠 때가 있죠. 주어진 환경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은 강팍해지고 또 자녀에게 소리를 지르게 되고 모든 것이 어려운 상태에서 배우자가 나의 마음을 알아주고 위로해 주지를 못할 망정 남편과 아내에게 모진 말이 나오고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내 마음과 다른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은 평안한 것 같다가도 우리의 상황과 현실의 문제로 요동치고 다시 요동칩니다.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예루살렘은 여전히 폐허 상태였고 성전은 재건 중이었습니다. 주변의 이방 민족들은 위협하고 또 경제는 무너졌으며 백성들의 마음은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내게로 오신다. 하나님은 평화라고 찾아볼 수 없는 그때에 그들에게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기뻐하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냥 기뻐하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기뻐할 수 있는 근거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오늘 그 근거를 뭐라고 말씀하나요? 평화를 회복하시는 왕이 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화의 왕이 오신다는 것이 그럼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본문 십 절을 보면 내가 에브라임에서 병거를 없애고 예루살렘에서 군마를 없애며 전쟁할 때 쓰는 활도 꺾으려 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은 전쟁의 도구를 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세상의 평화는 어떻게 지금 주어지고 있나요? 세상의 평화는 더 큰 힘으로 약한 자를 제압하면서 이렇게 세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무기를 꺾으시겠다고 하세요. 힘의 논리가 적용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세우신 평화는 칼을 꺾는 평화였습니다. 예수님은 군대를 이끌지 않으셨어요. 십자가의 겸손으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을 계속 보면 그 왕은 이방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서 평화를 선포한다는 이 히브리어는 어, 디베르 샬롬이라는 말인데요. 직역하면 평화를 말로 세운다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는 무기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어, 주님은 전쟁을 끝내는 왕이 아니라 그 원수된 마음을 변화시키는 왕이십니다. 주님은 외적인 무기를 꺾을 뿐 아니라 내 안의 미움과 두려움의 무기를 꺾으시는 분이세요. 오늘 본문 십 절 하반절을 보면 그 왕은 이방 민족들에게 평화를 선포할 것이며 또 그의 다스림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성경이 말하는 평화, 이 샬롬은 단순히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 평화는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상태를 의미해요. 죄로 인해서 끊어졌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시 연결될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 평화는 상황의 결과가 아니라 관계의 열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주님의 다스리심에 있을 때 우리 마음의 전쟁이 멈추게 됩니다. 그분의 통치가 시작되는 곳마다 영혼이 변하고 또 가정이 변하고 공동체가 살아나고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부싸움을 할 때가 있죠. 어, 부부가 싸우게 되면 상대방과 말을 어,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어요. 근데 그 싸웠던 부부의 관계에서 그 부부의 관계가 다시 평화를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내가 잘못했던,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았더라도 어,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는 어, 내가 미안했어 라는 말이 나와야 그 마음의 담이 무너지고 다시 관계가 회복하는 것을 우리가 수없이 어, 경험합니다. 그 한마디에 눈물이 터지고 또 마음의 담이 무너져요. 이처럼 평화는 관계가 회복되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을 때 아무리 모든 게 잘 되어도 마음은 불안하고 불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의 환경이 변하지 않아도 마음이 평안해져요. 상황이 나아지지 않은데 평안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평화를 이 문제 해결에서 찾으려고 해요. 문제가 없어지면 평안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 이 샬롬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상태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진짜 평화는 환경의 안정이 아니라 이 환경의 변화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 팔 절에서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이렇게 다윗이 이 고백을 하는 것은 그의 문제가 다 해결돼서 하는 게 아니에요. 광야에서 여전히 사울에게 쫓기고 있지만 환경은 절망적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자 문제를 바라보는 그 다윗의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자신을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으로 자신을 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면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달라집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보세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다윗은 여전히 위험한 상황에 있었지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관계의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환경은 그대로였지만 그의 인식이 달라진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관계로부터 오는 확신이 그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 그런 말이 있죠. 사람 마음에 푸른 잎사귀가 있으면 평화의 비둘기가 찾아오지만 오물이 있으면 파리가 찾아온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할수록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내가 가까울수록 하나님을 알면 그 두려움의 크기가 달라지게 돼요. 어, 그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평화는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이 피난처이심을 아는 상태입니다. 문제가 작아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크게 보이기 시작할 때 폭풍이 몰아쳐도 두렵지 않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의 관점을 바꿔요. 문제가 없으면 기적도 없습니다. 문제가 작으면 기적도 작아요. 이 문제는 기적의 도구입니다. 아무리 고난이 많아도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고난이 더 이상 고난으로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어, 그날에 주 그들의 하나님이 백성을 양떼같이 여기시고 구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그분의 백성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세요. 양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목자가 함께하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참된 평화는 이 우리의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임재를 경험할 때 진정한 샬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진짜 평화는 우리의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태에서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고 그 분이 또 내 앞에 계심을 알 때 하나님이 우리의 샬롬이 되십니다. 주님의 통치 아래 있을 때 우리는 진짜 샬롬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 주님의 평화가 내 삶을 다스리실 때 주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진정한 샬롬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머무르면서 그분의 샬롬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과 늘 동행하는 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선한 것 하나 없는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우리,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늘 주님과 동행하기를 힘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 수없이 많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우리는 그 문제들이 해결돼야 평화가 찾아오는 줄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샬롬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거할 때 찾아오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셔서 주님의 평화가 우리의 삶을 다스릴 때 진정한 샬롬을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